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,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얘가 얼마래? 이래. 그 다음에 한 개 더 할게. Limit x가 얼마로 갈 때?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에프엑스가 뭘 만족한대? 마이너스 삼을 만족한대. 자, 이런 건 어떻게 풀지? 자, 여기서는 뭐 본다고 했어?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. 에프엑스 다항함수면? 그치, 차수만 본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가 된다? 사 엑스 플러스 a가 나온다. 맞지? 왜냐면 상수항 모르니까, 그치? 어, 사 엑스, 사, 이분의 사니까 나올 거고, 여기다가 뭐야? 사 엑스 플러스 a가 limit로 간대. 어디로 간대? 마이너스 일로 향하고 있을 때 뭐 대입하면 돼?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된다고 했죠, 그쵸? a는 얼마야? 일이 나오면서 에프엑스 얼마야? 사 엑스 플러스 일. 그럼 에프 삼은 얼마니? 십삼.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, 그쵸? 자, 그 다음에 칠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칠십칠 번 같은 경우 얘는 칠십육 번이었고, 칠십칠 번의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니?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어딜 만족한대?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영으로 갈 때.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얼마다? 사다. 이렇게 보는 거야. 자, 그러면 어, limit 한 개 더 있지? x가 어디로 갈 때? 마이너스 일로 갈 때. 마이너스 맞나? 어, 일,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얼마래? 마이너스 이다. 혹시 이거 보이시나? 어떤 게 보이시나? 우리가 전에 어떤 꼴도 했냐면 x분의 에프엑스 꼴도 했고 이렇게 바꿔주는 꼴도 했었는데 어, limit가 x로 이로 갈 때 문제는 뭐야? x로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값을 구하시오라고 나와 있지, 그치? 자, 일단은 다 삼 차 함수라고 나와 있어요, 그쵸? 어, 근데 사실 우리는 되게 쉬운 게 좀 스포부터 하자면 에프엑스는 뭐야? 무조건 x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앞에 뭐 붙이면 돼? a만 붙이면 돼. 이거 끝이야. 어, 왜 이렇게 붙여주실까? 이거 이해되니 지금? 요거 이해되면 바로 넘어갈 거고 아니면 설명할 거야. 오케이. 자, 봐봐. 지금 우리가 내가 문제를 쓰면서 쭉 파악한 건데, 자, 영분의 영 꼴이 나올 수밖에 없어. 맞지, 그치? 왜? 앞에 영이니까. 얘도 얼마야? 플러스 일이면 영분의 영 꼴이 나오게 된다. 맞지?
얘는요, 그러면 만약에 극한값을 갖게 된다면 영분의 영 꼴이 돼야만 되는 거야. 맞지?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무조건 인수분해 돼야 되잖아. 영분의 영 꼴 하면 항상 인수분해잖아. 그럼 에프엑스는 뭔가 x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, 여기는 뭘로 인수분해 될 수 있어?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고, 여기는 뭐야? 엑스 마이너스 이로도 인수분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당연히 뭘 인수로 가져? x랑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각각 인수로 가지는 친구가 생기겠지, 그치? 근데 앞에 뭐부터 뭔지 모르니까 에이엑스까지는 붙여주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이제 하나씩 풀어줄 건데, 자, 첫 번째 에프엑스가 얘라고 가정하면, 자, x에다 영을 대입해서 사가 나온다라는 뜻은 a를 구할 가능성이 있다. 어떻게? x만 사라지면 얘는 얼마 나오니? a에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 나오지, 그치? 그쵸? x에다 영을 대입한 거니까 이에이는 얼마가 나와? 사. a 얼마 나와? 이가 나오게 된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 실제 에프엑스는 얼마야? 이에 x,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, 여기서는 사실 거들 뿐이지, 사실 거들 뿐. 거들 뿐이고, 이 에프엑스가 이로 향할 때, 이로 수렴할 때는 어떻게 하면 돼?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럼 이의 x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, 여기다 뭐 대입해주면 돼? 이만 대입해주면 값을 구할 수가 있다. 그럼 얼마야? 사 곱하기 일이 되겠죠. 그쵸? 얼마입니까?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. 요런 형태. 이해됐어요?